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친구들.
어디 갔죠? 뭐야? 전화 안 받는데? 저 어디 갔어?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구독, 좋아요는 찍으세요.
국민 오늘 어디 가는지 알아요?
지금 그 간다고 이렇게 밥도 열심히 먹고 있잖아요. 키 커야 된다고.
지금 국민이가 다시 놀이공원에 갑니다. 진짜 날씨가 좀 좋아져서 코로나긴 하지만 마스크 잘 쓰고. 오, 진짜 잘 먹는데? 지금 롤러코스터 타야 된다니까?
<laughs> 롤러코스터를 위하기.
우와, 많이 먹었네?
너 이거 빨리 안 먹으면 못 가. 안 갈 거야? 갈 거야? 자, 이거 다 먹고.
우와, 최고!
때마침 에버랜드에서 산 것도 들고 있네요.
아, 그러네.
입으로 약간 그런 것 같은데요?
일부러 갖고 왔나? 천재 아니야?
다 먹었어 지금. 이야, 슈퍼히어로. 이제 빨리 갈 준비합시다. 지금 빨리 가야 가서 놀아야 됩니다. 지금 이거 사고 한 번 딱 썼죠 이거. 에버랜드를 위해서 다시 꺼냈습니다. 에버랜드에서 이거 들고 가면 되게 좋다는 말이 있던데 진짜인지 한번 가볼게요. 지금 국민이 이거 가져가겠다고 하거든요. 국민 이거 뭐예요? 여보세요. 혹시 놀이공원에서 길 잃어버리면 이걸로 전화하세요.
멋지지요.
<laughs> 아직 전화 잘해? 국민이 진짜 신났네. 계속 노래 부르고 있어요. 잠깐만. 근데 이거 국민이 애기 때 되게 컸던 것 같은데 작아 보이네 이번에 보니.
잠깐만, 너무 오랜만에 써가지고 왜 이렇게 지저분합니까 이거?
거의 막 한 3년 만에 막 꺼내놨더니 뭐라고? <laughs> 이런 거야?
잠깐만, 너무 편하게 가는 거 아닐까 이거?
그러니까 국민이 쟤 너무 좋아하는데 이거? 국민 연간회원권 만들러 왔어요. 지금 아빠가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국민이 사진 찍어야 된대.
사진 안 찍으면 못 들어간대. 웃어.
국민 카메라 봐.
웃어 웃어.
오, 국민 사진 잘 찍는데?
나왔습니다.
아, 표정이. 국민이 봐, 표정 국민이. 오.
장난 아니야. 국민 이거 너 거 봐봐. 에버랜드 마음껏 들어올 수 있대.
국민이 거야, 국민이 거.
마음에 들어?
목에 차봐, 이제.
마음에 들어?
뛰어 들어왔습니다.
들어왔습니다.
<laughs>
지금 연간회원권 너무 소중하게.
국민이 거라고 되게 소중하게 잡고 있어, 여기. 국민 이거 머리띠 하나 살까?
마음에 들어?
한번 봐볼래? 국민 봐봐.
아니래 아니래. 지금 내리막길이라고 손 완전 꽉 잡고 있거든요? 국민 무서워? 와, 국민 호랑이 봤어? 호랑이?
봤다.
보여? 완전 자세 너무 편한데요?
<laughs>
지금 큰 바다 사자인데 국민 얘네 뭐야?
저기 수영한다, 국민.
와, 수영 잘해. 완전 잘해. 다리 끌고 있어. 지금 다 민망했나봐. 원숭이 엉덩이 빨개. 국민 봤어? 국민 빨간 것은 사과는 어때?
사과. 뭐야?
뭐야? <laughs>
하는 친구들 같은데요?
힙합 원숭이, 힙합 원숭이, 힙합 원숭이.
약간?
잠깐만요, 여기 거의 사람 수준인데 사람.
아니 저 오네.
아니야. 아니야, 인사, 인사, 인사. 그림 같아, 그림.
하이파이브 하나 보자 한번.
여기 표정 장난 아니야, 얘. 오, 장난 아니야, 지금 그네, 와! 그네 타고 막 인사하고, 지금 쟤 보여? 와, 쟤 진짜 활발해. 동작 따라하던데요.
아 진짜요?
우리 쪽에 오면 마리아님이 한번 완전 잘 타요.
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지금 장난 아니야. 와, 얘 장난 아니야. 와! <laughs> 했어, 했어, 했어. 완전 따라. 얘 진짜 뭐야? <laughs> 대박이야. 국민도. 오, 얘 지금 장난 아니거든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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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그게!
오! 놀랐어, 놀랐어.
우와, 우와!
마리아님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할 수 없죠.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 어디가, 어디, 와, 저거 장난 아니야.
오, 우와!
장난 아니야. 국민, 저 친구 마음에 들어? <laughs> 국민, 이제 갈 때 됐어. 가자. 갈 거야. <laughs> 너 장난 아니야. 이거 지금, 얘 지금 계속 시선 강탈이야, 진짜. 지금 장난 아니야. 뭔가 이제 자기 무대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나 좀 보시오. 완벽한 관종.
약간 무대를 즐길 줄 아는 원숭이네요.
원숭이. 일반이었는데 있는 거 사야 된다 해가지고 다시 결제했어.
국민 아빠 한번 한 입만 주면 안 돼? 안 돼? 아빠 한 입만 줘. 안 돼? 저한테 절대 안 주네요. 놀이공원 하면 이거 꼭 사 먹어야 되잖아요.
젤리, 젤리.
국민 되게 좋겠다 너. 먹고 싶은 거 다 먹어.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네? 표정. 아니야? 맛 없나 봐요. 아무래도 맛이 없어지는 것 같은데요? 뭐야? 와, 놀이공원 왔다고 지금. 가요, 가요. 잠깐만. 뭐야? 아, 국민 움찔했어, 움찔. 국민 뭐라고요?
롤러코스터.
롤러코스터? 아, 롤러코스터 타러 가는 길이야. 지금 입구 때부터 계속 얘기했거든요. 지금 가야 됩니다. 국민 너 어디가? 갑자기 국민 뛰기 시작했어요. 이게 뭐야? 아, 여기 가보고 싶어? 키가 안 될 것 같은데. 키가 110cm 이상이래. 너 키가 안 돼.
우리 왕자는 이만큼 더 풀어서 줄게요.
국민 이거 봐봐. 키가 이거 작아서 안 된대. 큰일 났어요. 국민, 너 카드 어디 갔어? 이거 목걸이 어디 갔어? 아까 소중하게 여겼잖아. 어디 놔뒀어? 지금 사라졌습니다. 국민, 너 거기 빠지면 아야해. 너 거기 아무리 생각해도 악당이 나올 것 같지?
원숭이 봐봐. 국민 원숭이 저 봐봐.
아무 캔덤도.
이거 어떻게 했어? 속상해, 속상해.
가면서 다시 받아야 되겠구만.
지금 국민이가 이거 타겠다고 왔어요. 이거 자동차. 국민 이거 타! 안 무서워. 빨리 앉아봐. 형아도 앉았잖아, 빨리.
같이 못 타. 그럼 가야지. 가자. 너 이거 도장 받았으니까 다시는 못 타. 지금 보세요. 이거 도장 해가가지고 다시는 못 탄다고요. 롤러코스터 타러 가자. 이게 롤러코스터도 무서운 거 아니에요? 지금 이거 보세요. 요거 약간 롤러코스터가 생겼거든요. 그럼 이거 탈래? 한번 볼래? 이런 느낌, 이런 느낌. 혼자, 혼자. 롤러코스터는 탈 수 있는데 이거 혼자는 안 된대요. 마리아님 드디어 찾았습니다. 저기 있어요. 에버랜드가 너무 커서 이제 겨우 찾았네요.
와, 진짜.
너 롤러코스터 안 탈 거야? 너 여기까지 왔잖아. 저기요. 저기요. 안 탈 거야? 안 탄대요. 우리 여기까지 왜 온 거죠? 근데 말이야 진짜 너무 힘든데 좀 음료수 하나만 사오시면 안 돼요?
아, 근데 너무 안 놓은 거 아닙니까, 국민이?
아, 잘 놀았죠. 이 정도는 잘 놀았죠.
<laughs> 뭐 사면 되는데요?
콜라 하나 뭐 그런 거 하나 사오세요. 하나.
배고픈데 추러스 하나 사요, 추러스.
알았어. 하나만 사와요. 엄마가 왜 아빠 보낸 줄 알아? 추러스랑 콜라 사러 갔을 때 우리가 몰래 숨는 거야. 아빠가 우리가 없어진 줄 알고 깜짝 놀라는 거지. 어때? 국민 엄마 작전 어때?
좋아.
국민이가 와서 하나도 안 탔어. 내가 보기에는 뭔가를 하나 태우긴 태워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까워.
어디에 숨을 건데? 야, 지금 어디가? 국민 어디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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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여기 숨는다고? 요 밑에 숨겠다고? 여기 들킬 것 같은데? 딴 데 좋은 데 없나? 어때? 여기 괜찮지? 여기 앉아, 앉아. 일단 말이야가 올 때까지 전 여기 숨어 있겠습니다.
아, 여러분 지금 샀습니다. 놀러 왔으니까 추러스 먹어야지. 오, 초코. 음료수 사고 빨리 가야지. 국민이가 좋아하는 초코하고 여러 가지 샀습니다.
국민 아빠 있어? 아빠 오면 국민이가 얘기해줘야 돼, 알았지? 빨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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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지? 근데 아빠 왜 이렇게 안 와? 그지?
왜 안 보이지? 어디 갔지? 저기 있었는데?
국민 아빠 오고 있는 것 같아.
잘 가요.
뭔 소리야?
바로 다음 손님 만나볼.
어디 갔어? 어디 갔죠? 뭐야? 기름 여차에 갔나? 지금 없는데요? 저기에도 없고 여기도 없잖아요. 뭐야, 어디 갔어?
네, 3명 탑승할게요. 두 분 한 분씩 탑승해 주시면
아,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니, 짐만 놔두고 사라졌어요. 지금 국민이도 없거든요?
아빠 전화 왔어. 아빠 전화 왔어. 우리 받아?
안 돼.
맞아, 이거 우리 지금 몰래 숨은 거니까 받으면 안 되겠지.
전화 안 받는데? 아, 짐만 놔두고 사라졌어. 아, 설마 여러분 잃어버린 거 아니겠죠?
아빠가 우리 못 찾고 있는 것 같아. 아빠가 우리 걱정하면 어쩌지? 이게 새 나타날까? 국민 아빠한테 언제 정체를 드러낼 거야? 뭐 전화는 한 통밖에 안 했네.
아, 전화 한번 해봐야 되겠다. 전화도 안 받고. 뭐야? 어이가 없네?
아! <laughs> 아, 뭐야! 아, 이제 걱정했잖아요, 진짜.
아니,
아, 뭐 하는 거야, 진짜.
치고 있었던 거 여기서.
아, 잠깐만, 숨었지, 국민. 엄마가 숨으라 그랬어?
저기요.
아니, 진짜 이러고 놀이공원에서 잃어버리면 큰일 나요, 진짜. 저기까지 뛰어갔잖아요, 진짜. 저 위까지. 아, 빨리 먹어요.
아, 빨리 치웠어, 치웠어.
국민 좋아할 만한 거 사왔어. 국민 맛있는 거 사왔어.
먹으러 가자. 혹시 마리아님 배 많이 고프셨나요? 왜 이렇게 많이 사셨어요?
아, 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이거 놀러 오면 이런 거 먹어줘야 돼.
먹어봐, 먹어봐. <laughs> 맛이 좋아? 너무 좋아하네요.
아니, 제가 이거를 해서 한번 인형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아, 잘할 수 있을 것 같아.
첫 번째 슈팅입니다. 슈팅 아주 좋았는데 세 번째 들어가고, 자, 화이팅! 자, 이제 다시 네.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뽑아주신 팬이 한번 만져봐라고 하셔가지고.
아, 제가 뽑았습니다, 제가.
뻥이고요.
아니, 근데 가볍네, 이게 생각보다.
완전 커. 마음에 들어. 오늘 재밌었어요?
네.
아!
아, 근데 진짜 에버랜드 와서 놀이기구 하나도 못 타고 갔어.
대박입니다.
그러면 다음번에도 국민 또 놀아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